학생부 관리는 100m 달리기가 아닌 3년간의 마라톤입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집중하기보다 학년별로 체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관심 분야를 점진적으로 심화 확장시켜 나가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는 학생의 꾸준한 성장 과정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전략입니다. 1학년 기초 다지기 및 관심 분야 탐색. 목표 특정 분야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교과목 수업에 성실히 참여하며 폭넓은 지적 호기심과 학업 기본기를 다지는 시기입니다. 실행 방안. 예를 들어 환경 문제라는 큰 주제에 관심을 가졌다면 과학 시간에는 기후 변화의 원리를, 사회 시간에는 관련 정책을 학습하는 등 여러 교과에서 기초를 다지는 데 집중합니다. 2학년 심화 탐구 및 역량 증명. 목표 1학년 때 발견한 관심 분야를 특정 교과목의 심화 지식과 연결하여 깊이 있게 파고드는 단계입니다. 탐구의 깊이를 통해 학업 역량을 증명해야 합니다. 실행 방안 1학년 때의 관심을 발전시켜 미세 플라스틱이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처럼 구체적인 주제로 심화 보고서를 작성하고 화학 교과세특과 연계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3학년 확장 및 실천을 통한 비전 제시. 목표 2학년까지 심화시킨 탐구 내용을 자신의 희망 진로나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적 활동으로 확장하여 종합적인 역량과 비전을 보여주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실행 방안 2학년의 심화 탐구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신소재 개발과 같은 진로와 연결하거나 교내 환경 캠페인을 주도하는 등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적 활동으로 확장하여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학년별 로드맵을 성공적으로 이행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기록과 현명한 소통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